여러분, 사도 바울이요, 골로새서에서 감사를 강조했어요. 그런데 여러분 아시잖아요. 골로새 교회가 처한 상황, 감사하고는 거리가 먼 상황이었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감사라? 이거 안 어울리는 거 아니에요? 근데 사도 바울은 알았어요. 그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비결은 감사라고 하는 사실을. 오늘은 골로새서에서 얘기하는 감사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믿음에 굳게 설 때 감사한다는 사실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여러분, 사도 바울 가장 어려운 적이 뭐였습니까? 믿는 자들이 사도직에 대해서 도전했을 때 굉장히 어려웠어요. 여러분, 우리가 믿음 생활하면서 어려움 당한다고요? 과연 사도 바울 보다도 더 큰 어려움 당한 사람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따져 묻는다고 그 시련, 그 고난이 날아가나요? 사도 바울은 알았어요. 그런 시련과 핍박은 감사만이 이겨낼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어떻게 그런 상황에서 감사할 수 있어요? 믿음으로 생각하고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믿음으로 해석하고 믿음에 굳게 서니까 감사할 수 있었다는 거죠. 두 번째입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우리의 마음을 지배할 때 우리가 감사하는 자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골로새서 삼 장 십오 절 말씀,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부활하신 주님께서 제자들을 찾아갔어요. 제자들이 그때 어떤 상태였어요? 두려움 속에 너무너무 무서웠던 거예요. 떨고 있었죠. 그들에게 부활하신 주님이 처음 하신 말씀이 뭐예요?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러니까 그들 마음속에 있는 두려움이 떠나가요. 공포가 떠나가요. 평강이 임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 얘기는 뭐냐? 내가 평안하고 싶다고 그래서 평안해진다고요? 아니에요. 우리 주님이 그리스도의 평강을 내게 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특별히 고난 당하는 상황, 그 상황에 우리에게 필요한 거는 그리스도의 평강인데 그 평강은 주님이 주셔야 되는 거죠. 그럴 때 우리가 감사하는 자가 될 수 있는 겁니다. 마지막입니다. 말에나 일에나 감사라. 골로새서 삼 장 십칠 절 말씀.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라. 우리의 삶을 보면은요, 언어 영역 그리고 일의 영역, 이 두 가지가 합쳐져서 우리의 일상생활을 만들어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하나님께 감사라 하는 얘기는 뭐냐? 무엇을 하든지 감사 디엔에이로 살으라는 거죠. 우리가 일에 어떻게 감사할 수 있겠습니까? 성경에 보면은요, 불평하고 불미스러운 그런 사람들을 보면 비교하는 데서 모든 게 왔어요. 가인과 아벨, 에서와 야곱, 그 다음에 사울왕과 다윗왕 비교한 거죠. 비교는 우리를 불행하게 해요. 믿음 생활이라고 하는 건 다른 사람하고 나하고 견주는 게 아니라 하나님하고 나하고의 일대일의 관계예요. 하나님은 나를 아름답게 창조하셨거든요. 존귀하게 창조하셨거든요. 비교할 필요가 없어요. 그것으로 나는 행복한 거예요. 그러니까 비교하지 마시고 우리가 감사할 분은 하나님밖에 없어요. 그분의 일대일의 관계에서 승리하는 그런 신앙생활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